이 시간 피츠버그 연합장로교회를 시무하시는 신동주 목사님 나오셔서 사울의 실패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교회에서는 설교 전에 우리 앉아 계신 성도분들 서로 앞뒤 좌우 보시면서 인사를 나눕니다. 인사를 나눌 때 어떤 식으로 나누냐면요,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합니다. 한번 저 따라서 인사하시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핸드폰을 꺼주십시오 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핸드폰을 꺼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말만 하지 마시고 실제로 핸드폰 꺼주셔야 되고요. 우리 또 대양교회 성도분들 만나 뵙게 돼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또 강단에서 말씀 전할 수 있는 기회 주신 우리 목사님, 또 당회원 장로님들, 우리 성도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피곤하고 나른한 오후 시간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귀한 은혜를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주를 만나게 하시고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또한 나라를 위해 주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섬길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그 준비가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주를 향해 집중할 수 있는 마음과 영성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며 내 마음판에 새기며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준비가 이루어지는 예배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사무엘상 13장 말씀인데요. 사무엘상 13장 말씀인데 이 13장 말씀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이 13장 말씀은 뭐 예를 들어서 사울의 실패, 버림받은 사울 뭐 이런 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 이 사람이 왕위에 등극한 지 한 1년, 만으로 1년, 햇수로 2년째 되는 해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블레셋 군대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보다 군사력이 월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겁을 먹은 이스라엘 군대 이 군사들이 여기저기 흩어지고 숨고 도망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래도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 전에 늘 해왔던 대로 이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주관해야 될 이 선지자 사무엘이 어쩐 일인지 나타나질 않습니다. 이 시간은 지체되고 있고 군사들은 자꾸 흩어지니까 이 사울, 이 왕이 급한 나머지 본인이 제사를 주관하게 되는 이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그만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결정적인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 부분을 늘 읽을 때마다 항상 아, 사울이 참 억울했겠다. 사울 참 불쌍하다. 사울 참 안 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전할 제가 3시가 돼도 나타나질 않습니다. 뭐 어찌된 일인지 이 대양교회 목회자분들 아무도 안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그냥 계속해서 기다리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좀 질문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중에 장로님이나 집사님 아무나 나오셔서요, 찬송을 부르든지 기도를 같이 한다든지 뭐 간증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모습, 여러 가지 행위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구체적인 그 예배 행위가 따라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그런 예배를 인도한 그 장로님이나 집사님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오히려 여러분 시간을 늦게 지체하는 바람에 나타나지 않는 이 사무엘은 아무 책망받지 않고요. 급한 김에 어쩔 수 없이 제사를 주관했던 사울, 좀 억울하다, 안 됐다, 불쌍하다, 그런 느낌이 예전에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건 때문에 버림을 받는 결정적인 장면을 지금 볼 수 있는 것이고, 이건 성경에 나오는 엄연한 팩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좀 정확하게 해석하려면 단순히 사울이 제사를 주관했기 때문에 버림받았다, 그것이 아니라 제사를 주관하게 된 그 동기, 그 속마음, 그 뒤에 있는 그 배경이 뭔가, 이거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석하려면요, 우리가 두 가지 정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왕을 허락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허락하셨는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8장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혹시 화면 준비됐나 모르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6절 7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8장 6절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자, 이 부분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왕을 허락하실 때 결코 기쁜 마음으로 허락하신 게 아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이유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왕, 이 사람을 더 의지하고 더 신뢰하려는 그 사람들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꿰뚫어 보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살펴봐야 될 부분이고요. 두 번째가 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다시 말해 신신당부하시는 말씀이 12장에 나옵니다. 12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아멘. 자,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들을 쭉 요약하시면요, 왕과 백성들은 여호와만 따르고 경외하고 섬기고 그 목소리를 듣고 그 명령을 거역하지 말라. 그렇게 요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같이 읽으셨던 이 8장 말씀과 지금 이 12장 말씀을 다시 오늘 사울이 직접 제사를 주관한 그 현장으로 한번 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이 사울의 가장 큰 실수가 뭔가 하면요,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제사를 직접 주관한 그 모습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지금 이 급박한 상황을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더 쫓는 그 상황과 그 기회로 보지 못했다는 것이 사울의 가장 큰 실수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이 급박한 상황이 뭡니까? 눈앞에 보이는 블레셋 군대와 도망가는 이스라엘 군사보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목소리를 듣고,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명령을 더 쫓아 따라가야 되는 기회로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8장과 12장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할 기회와 상황으로 보지 못했다는 것이 사울의 가장 큰 실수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말씀으로 하나님 뜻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말씀을 주신 이후에 저와 여러분에게 그 말씀의 열매를 맺을 기회와 상황으로 우리를 늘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은 성도들, 구원받은 백성들, 우리의 닉네임이 뭡니까? 언약의 백성, 말씀의 자녀, 이렇게 불림받지 않습니까? 왜 우리의 정체성을 늘 말씀과 연결을 짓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여러분의 순종과 적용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세상 가운데 증명해내고 드러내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제가 참 재밌게 봤던 영화들 가운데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에반 올마이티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이 현대판 노아 홍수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낸 그런 영화인데요. 그 영화 보시면요, 그 영화의 주인공 남자가 조그만 시의 시장 선거에 나갑니다. 그러면서 그 영화 첫 장면에서 그 시장의 아내 되는 여자분이 이제 밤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 남편이 이제 시장 선거에 나감을 통해서 바빠질 겁니다. 하나님, 그러더라도 우리 가족이 그전보다 더 가까워지고 서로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기도를 하는 영화 첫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 남편이 하나님으로부터 명을 받고 뜬금없이 옛날 그 노아처럼 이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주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저 사람 미쳤다. 미친 사람이 시장 선거 나온다. 난리가 났습니다. 그 난리 난 게 가족까지 번지지 않습니까? 이제 아내와 자녀들이 남편과 아버지 곁을 떠납니다.
떠나는 길에 식당에 들려 식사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식당의 종업원으로 분해서 이렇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의 아내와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 대화 가운데 이런 말을 합니다. 부인 보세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한테 인내심을 주세요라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인내를 줄까요? 아니면 인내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줄까요? 묻습니다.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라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용기를 줄까요? 아니면 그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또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 가족이 그전보다 더 가까워지고 서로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신비한 마음, 뿅 하는 마음 주셔가지고 사랑을 주실까요? 아니면 그 사랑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말이 뭔지 깨달은 그 여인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남편과 함께 방주를 만드는 그런 이야기가 그 영화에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말씀으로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여러 다양한 상황과 사람이라는 기회로 우리에게 또 찾아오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뭡니까? 이 사울과 똑같죠? 이 사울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저 예배당 문을 나가는 순간부터 내가 받은 말씀을 순종하고 적용할 기회를 엿보지 않고 거기에 전혀 깨어있질 않습니다. 의식하지 않습니다. 평소에 말씀의 칼을 안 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할 기회가 찾아와도 그 상황을 만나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은요, 우리가 지금 늘 살고 있지만 그런 삶은 필연적으로 예배당에서의 모습과 예배당 밖에서의 모습 사이에 엄청난 큰 괴리를 만들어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분화된 삶. 예배당 안에서의 모습과 예배당 밖에서의 모습이 나누어졌다는 것이겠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 후에 여러 모양의 적용과 상황과 기회로 여러분들을 찾아가십니다.
그 렌즈를 끼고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은 8장과 12장에서 주셨던 그 말씀들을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기회들을 이미 장치해 놓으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읽지 않았지만 5절부터 7절까지 보시면 전쟁을 앞둔 시점에서 백성들을 동요시키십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 보시면은 군사 장비 면에서 엄청나게 열세인 여건에 처하게 하십니다. 이게 왜 말씀을 8장과 12장 말씀을 적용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 장치라 말할 수 있냐면요, 눈에 보이는 군사적 위기 상황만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기대하고 의지, 순종할 수 있는 안성맞춤의 상황이 없기 때문입니다. 앞뒤 다 막혔고 위도 다 막혔다면 그때 누굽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찾고 기대하고 의지할 상황인데 사울은 그렇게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요, 우리가 늘 들어왔듯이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한 인물이었습니다. 나중에 15장 보시면 본인 입으로 실토하지 않습니까? 또 다른 실수를 범했을 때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그때 사울이 뭐라 그럽니까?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잡고 제발 제발 저 백성들 앞에서 내 체면 좀 세워주세요 라고 비굴한 모습을 보이죠. 그게 뭡니까? 사울이 평소 가져왔던 그 신앙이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것을 더 민감하고 집착했던 인물이었음을 그 모습을 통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울의 실패는요, 단순히 제사를 주관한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사울에게 그 너무 혹독한 시험 아닙니까? 그 상황에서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는 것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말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왕으로서의 위치에 있다면요, 그 왕의 위치에 합당한 시험을 주십니다. 이걸 뒤집으면요, 그 시험은 뭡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말씀을 순종하고 적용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회인데 그 엄청난 기회를 놓쳤을 때 왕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알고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많이 받은 만큼, 많이 안 만큼 여러분 눈을 크게 떠서 적용과 순종, 상황과 기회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더 많이, 더 크게 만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아, 지금이 그때구나. 지금 이 상황 때문에 그때 그 말씀을 주신 거였구나. 이 탄식이 매일매일 터져 나올 수 있는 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눈치와 영적인 코치가 다 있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칼을 갈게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칼을 날카롭게 갈고 계시다가 속된 말로 하나만 걸려봐라. 네, 하나만 걸려봐라. 이 마인드로 하나님께서 척하시면 여러분들은 착 하는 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하기 원하십니다. 이 사울과 극명한 대조를 이뤘던 인물이 늘 아시지만 바로 다윗이었죠. 이 사울, 그런 다윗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 두 사람은 늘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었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이 사울과 다윗 사실 속된 말로 도찐개찐, 거기서 거기인 사람으로 보입니다. 둘 다 똑같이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사울과 다윗의 그 인생길을 갈라놓았던 딱 한 가지 뭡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오늘 본문 보시면요, 참 안타까운 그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데, 사울의 군사가 2절을 보니까 약 2,000명이었죠. 그런데 오늘 같이 읽으셨던 마지막 절 15절을 보시면 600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1,400명이 도망갔거나 숨거나 지금 흩어진 그런 상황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사 사건이 벌어지고 사울이 책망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있고 바로 뒤에 14장을 보시면요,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자기가 이끌던 그 군대를 데리고 올라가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것이 터닝 포인트가 돼서요, 이제 사울의 군대도 용기를 얻어가지고 결론적으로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의 정말 안타까운 지점이 바로 여기에서 발견됩니다. 여러분, 제사 사건으로 책망을 받고 나중에 승리까지 거뒀다면 정상적인 사람, 정상적인 경우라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합당합니까? 정상적인 경우라면요, 하나님 면목이 없습니다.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아까 제 실수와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벼룩도 낯짝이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신의 중대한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뒀다면 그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그게 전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로 이 상황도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킬 수 있는 그 적용과 순종의 기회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인지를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무엘로부터 책망을 받은 직후에 오늘 말씀 보셨다시피 이 사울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뭔가 보니까 15절에서 자신에게 남아있던 군사를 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머릿수를 세는 것이었습니다. 왜 갑자기 뜬금없이 책망받은 이후에 자기에게 남아있는 군사 머릿수를 세었는가? 조심스럽게 추측하기로는 아마도 이 사울에게 인간적인 오기가 생기지 않았겠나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록 책망받았지만 내게 남아있는 이 군사를 데리고서라도 한번 전투 올라가서 승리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 오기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만큼 비참한 게 없습니다. 이것만큼 처참한 게 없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가 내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는 정말 허망한 모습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회개라는 기본적인 틀을 놓치기 시작을 하면은 그 사람은 필연적으로 교만해지는데 그 교만은 다른 것 아닙니다. 그 교만은요, 뭘 해도 자기 힘으로 하려는 게 바로 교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한테 능력을 안 주셔서 우리가 쓰임 못 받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요, 회개치 않아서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자주 자주 변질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루에 시간을 따로 정해놓고서라도 주님, 제가 회개해서 돌이킬 부분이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 여쭤볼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회개는요, 두리뭉실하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내 실수와 내 죄를 돌이켜 보고 기억해내는 구체적인 수고가 동반되는 것이 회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복 빌고 간구하고 잘합니다. 근데 그보다 몇 배는 더 힘써서 수고해야 될 것이 뭡니까? 회개의 파트입니다. 회개의 파트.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계시록 보시면요, 하나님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그때 뭐라 그러셨습니까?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씀 아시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할 때 이 생각하다, 이 동사가 기억하다 동사와 똑같이 쓰입니다. 기억하다, 헬라어로 므네모니오라는 그런 동사를 쓰는데 이 기억하다가 바로 생각하다. 유대인들은 기억하는 것과 생각하는 걸 동급으로 취급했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중요한 일이 생각나야 되는데 생각나지 않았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나한테 돈을 빌려갔어요. 근데 철수가 빌려갔는지 만수가 빌려갔는지 영희가 빌려갔는지 500원을 빌려갔는지 1000원 빌려갔는지 생각이 가물가물할 때 있지 않습니까? 없군요. 여러분들은 돈 빌려준 거는 귀신같이 생각해내고, 그죠? 정말 중요한 일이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막 달력을 찾아가면서 누굴 만났는지, 누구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때 누가 내 돈 빌려갔냐 물어보기도 하고 엄청나게 애쓰고 수고하고 몸부림을 칩니다. 기억해내기 위해서, 므네미니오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를 씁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수고는 돈 빌려간 사람 기억해내는 그 수고 비교했을 때 그보다 몇 배는 더하면 더해야지 대수롭지 않게 쉽게 여겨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 기억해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내고 수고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최소한 이런 정도의 수고를 하길 원하십니다. 사소하고 작은 죄까지도 힘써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른 건 조금씩 조금씩 무뎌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개만큼은 절대로 무뎌지거나 익숙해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두리뭉실해질 때 이 사울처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되고 결국에는 자기 힘으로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만큼 비참한 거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실수와 교만을 힘써 악착같이 기억해내고 생각해내고 찾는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만큼은 기똥차게 하는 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 맺겠는데요. 오늘 살펴본 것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합당한 여러 상황과 기회로 우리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늘 말씀의 칼을 갈아 넣으셔서 아, 지금이 바로 그때구나. 이 탄식이 여러분 일상과 삶의 현장과 여러분 가정 속에서 터져나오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는 성도 되길 원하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능력을 못 받아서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 게 아니라 회개치 않고 돌이키지 않고 기억해내지 않고 그런 구체적인 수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불편한 사람으로 변질되어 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만과 죄와 실수를 힘써 찾아내고 악착같이 기억해내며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최소한 사울의 전철을 밟지 않는 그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